할렐루야. 네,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의 평화가 여러분 심령 가득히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신명기 십일 장은 어, 신명기 사 장 사십사 절부터 시작된 모세의 두 번째 설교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설교는 이십육 장 십구 절까지 계속되게 됩니다. 근데 육 장부터 보면은 계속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설교하는데 그런 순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너희가 행하면 너희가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너희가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면 복이 너에게 임할 것이고, 너희가 여호와의 명령을 불순종하고 어기고 하나님을 배역하면 너희에게 죽음이 임할 것이다. 복과 저주, 생명과 죽음, 축복과 저주가 계속 반복됩니다. 또 너희가 그 땅에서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면 너희가 한없이 번성할 것이요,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여호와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그 땅에서 파멸할 것, 속히 파멸할 것이다. 어, 오늘 이 말씀은 계속 반복되죠. 그래서 정말 이 말씀은 놀라운 축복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집에 가서 시간 되면 한 열 번을 소리내서 읽어도 좋은 말씀입니다. 아니 목사님, 구약을 뭐 그렇게 많이 읽어요? 그 율법의 말씀인데 그 율법 우리하고 상관이 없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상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성경을 읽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바꿔서 읽으면 너희가 오늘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너희는 어디에 가든지 복을 받고 생명을 누릴 것이고 축복을 누리고 번성할 것이다. 그 말씀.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서에서만 예수님을 읽으면 아주 작아요. 예수님의 주시는 축복도 아주 작아요. 근데 구약 전체를 예수님으로 읽으면 그 축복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심지어는 새, 연초부터 연말까지, 예절 성경은 새초부터 새말까지 예수님으로 축복, 동에서 서해까지, 남에서 북까지, 이 모든 열방의 끝까지 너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너를 지키시고 너를 돌보실 것이다. 그 얘기는 바꿔 말하면 너가 동에서 서로 가든지 북에서 남으로 가든지 너가 동방 열방 어디까지 가든지 예수님이 너와 동행하실 것이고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고 너를 잘되게 하실 것이고 너를 축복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너만이 아니라 너의 자자손손 후손까지 예수님이 축복하시고 그들을 복 내리실 것이다. 이 말씀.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의 말씀을 예수님이 읽으면 그 예수님이 주시는 복이 얼마나 장대하고 얼마나 광활하고 얼마나 정말 예측할 수 없는, 셀 수 없는 놀라운 복이 주시고, 그래서 많은 분들은 오해해. 구약을 자꾸 율법으로만 그냥 정죄해버리고, 뭐 예수님이 신약에 주신 말씀 별로 있어. 뭐 십일조에 대한 말씀 어디 있어? 뭐 축복에 대한 말씀 어디 있어? 예수님은 십자가만 지고 그냥 자기를 부인하고 죽도록 살다가 그저 병들어 죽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 복받는 길이지. 이래가지고 자꾸 어떤 십자가의 고난만 강조하는 사람이 있어. 자기를 부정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가족들 다 떨쳐버리고 그냥 가난하게 살다가 병들어 죽으면 그게 축복이고 천국가 잘 살지. 이것만, 이건 잘못 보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제자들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은 때로는 자기를 부정하고, 때로는 법정에서 모욕을 당하고, 때로는 화형을 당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런 시대가 늘 있는 건 아니야. 그건 시대, 그건 초대교회의 시대에 있었고, 지금도 어디 중동이나 아프리카에서 일부의 나라에서는 그런 것이 지금도 계속, 뭐 심지어 예수를 믿으면 불태워 죽인다든가, 집에다 불을 낸다든가, 폭탄을 던진다든가. 그러나 모든 열 세상이 그런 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정말 구약에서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들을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딱 두 가지예요. 너희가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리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라. 이 두 가지만 계속 반복돼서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호와의 명령과 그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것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에 오늘도 너가 순종하느냐. 그 두 가지가 이 모든 것을 좌우한다. 한번 오늘 성경에 반복되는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먼저 자, 우리 일 절입니다. 일 절, 일 절 한번 읽어보죠. 일 절 시작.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그러니까 그가 주신 책무, 법도, 규례, 명령은 다 율법. 이걸 율법으로 그냥 끝내버릴 수도 있어. 이 율법의 말씀을 뭐 요즘은 복음의 시대고 사랑의 시대인데, 아니, 이 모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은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너희가 항상 지키고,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 여기서 어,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한다 그랬는데, 이 사랑이라는 여기서 말하는 아하브라는 말은 심지어 남녀 간의 뜨거운 애정을 표현할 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듯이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래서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너의 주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예수님의 말씀에 너희가 순종하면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신다. 그래서 이 말씀이 성경에 오늘 계속 반복되죠. 자, 오늘 우리 팔 절 말씀, 팔 절 한번 건너뛰어서 읽어보죠. 팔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예수님의 이 말씀을 다 너희가 지키고 듣고 지키면 너희가 어디에 가든지 강성하다. 강성하다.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또 우리 십삼 절 말씀, 십삼, 십삼 절 말씀 가죠. 십삼 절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어떤 복을 주? 십사 절, 십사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오늘 십삼, 십사 절 말씀. 이건 다 예수님을 읽어야 돼요. 예수님을 읽으라는 건 그런 거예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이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어, 너희의 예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예수님을 섬기며 예수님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라. 그래서 이 팔레스타인 땅에서 얻는 삼 대 수확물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입니다. 그리고 이른 비와 늦은 비라는 것은, 이른 비는 시월과 십일월에 내리는 비인데 이것은 우리가 거꾸로 해요. 이때는 이스라엘의 파종기야, 파종기. 파종기가 되면 비가 와서 우리가 봄에 비가 오듯이 촉촉히 땅을 적셔야지 씨를 뿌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월, 십일월 이른 비가 파종기에 비가 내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약에 비가 안 오면 농사를 못 짓죠. 또 어, 늦은 비, 늦은 비라는 것은 이스라엘을 보면 삼월과 사월경인데 이것이 이때가 수확기예요. 우리하고 정반대예요. 수확기에 비가 내려야지 열매가 풍실하게 맺고 잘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신다. 그러니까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안 올 때 비가 오면 농작물이 다 썩어. 비가 와야 될 때 안 오면 또 이게 농작물이 말라 죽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적당한 때에 적당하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골고루 조절해서 너에게 내리실 것이다. 예수님이 바로 그런 복을 주시겠다. 그런 복을, 그런 복. 이 말씀이 성경은 반복되는 거예요. 또 우리 이십이 절 말씀 또 건너뛰어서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같이 읽죠. 시작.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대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그렇죠. 이 말씀도 예수님으로 바꿔 읽으라. 너희가 예수님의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행하여 예수님을 의지하면 예수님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이십사 절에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예수님이 다 너희의 소유가 되게 하리니. 그렇죠. 너희의 경계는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가로부터 서해까지라. 동에서 서해까지, 남에서 북까지 예수님이 너의 모든 땅을 기업으로 너에게 주실 것이라.
이렇게 읽으라는 거예요, 성경. 이 모든 여호와라는 말을 예수님을 읽으면은 정확하게 맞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이게 놀라운 복인 거예요. 이게 놀라운. 이 구약에 있는 모든 복은 예수를 잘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순종하면 이런 복을 너에게 주시겠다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선택이에요, 선택. 이십육 절에 보니까 자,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보죠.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시작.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이십팔 절 시작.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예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 명령을 지키면 이 모든 것이 너에게 복이 돼요. 너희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불순종하면, 명령을 듣지 아니하면 너에게 저주가 임한다. 저주가 임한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당연히 징계와 저주가 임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언제든지 우리를 맞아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또 이십구 절 보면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관한 말씀이 나오죠. 그래서 구약에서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 축복을 선포한 산이고 에발산에는 저주를 선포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 에발산은 저주의 산. 그러니까 우리가 축복과 저주를 선택하는 거예요. 너희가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오늘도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를 무시하고 그를 영접하지 아니하면은 너에게 이런 저주와 모든 징계와 멸망이 따라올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사랑에서는 구약처럼 이렇게 지키면 복이고 지키지 않으면 무조건 멸망이 아니라 우리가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우리 예수님은 다 용서하시고 여러분을 끌어안으시고 여러분의 모든 인생을 축복의 삶으로 바꿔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어떻게 보니 이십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라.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또 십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 지키는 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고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라. 얘야, 너는 예수님을 사랑해. 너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고 너가 내가 너에게 재산은 못 물려줘도 너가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살아간다면 너는 이 땅에서 승리하고 번성할 거야. 예수님이 너를 잘되게 하실 거야. 예수님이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이 너를 복되게 하실 거야. 이 말씀을 강론하라는 겁니다.
그 여러분이 예수님을 바로 알려주지 않으면 교회 학교 가가지고 율법의 말씀 읽다가 그냥 어? 율법의 말씀은 지키면 복이고 안 지키면 저주고 그것만 듣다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성경의 모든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이야. 왜? 삼위일체 하나님은 같은 분이거든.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니까 그 예수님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과 같은 분이야. 바로 알려줘야 돼. 그래야지 이 경험이 없는 율법과 복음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교회학교 선생님이 잘못 가르치면은 애들은 야, 구약의 말씀은 그 율법이래. 그 괜히 그 지켜봐야 천국도 못 가고 정, 우리가 그냥 신약만 읽으면 된대. 이렇게 잘못 오해할 수도 있어요. 또 구약의 말씀을 유대교처럼 이렇게 잘못 가르쳐 놓으면은 이게 아이들이 예수님을 잘 모르고 그냥 율법의 말씀만 듣다가 잘못하면 지옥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잘 가르쳐 주셔야 돼요. 창세기 일 장부터 말라기 마지막 장까지 다 예수님의 말씀이란다. 이걸 알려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들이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제가 칠 절까지 설명하지 않았지만은 어, 이 절부터 이제 우리가 읽지 않은 칠 절까지 쭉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느냐. 홍해 앞에서 광야에서 어떤 큰 이적과 어떤 큰 기사와 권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나왔는지 너희가 눈으로 목도하지 않았느냐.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종의 하나님이 아니라 능력의 하나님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라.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은 이름만이 예수님 아니야. 그 성탄절에 그냥 어, 메리 크리스마스 하라고 오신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분은 오늘도 살아서 계시고 너와 함께 하시고 오늘 너의 기도를 들으시고 너의 어려움을 돌아보시고 그 너와 함께 하시고 너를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야. 엠마오의 제자들이 실망해서 돌아갈 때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들을 가르치시고 깨우쳐 주시고 떡을 떼어줄 때 그분이 예수님인 걸 보고 이들이 좋아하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않았니? 그 예수님은 바로 그 제자들과 함께한 것처럼 너와 함께하고 있고 동행하고 계셔. 그걸 가르쳐주라. 그러나 너희가 예수님을 모르고 알지 못하고 이렇게 하다가는 다단과 아비람과 고라의 무리들이 땅이 입을 벌려서 삼킨 것처럼 너희들도 그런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 자, 우리 좀 앞으로 다시 오셔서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육 절입니다. 육 절. 육 절. 십일 장 육 절 한번 읽어보죠. 육 절 시작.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이 모든 것을 너희가 눈으로 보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놀라운 권능으로 너희들을 보호하시고 너희를 돌보시고 너희를 대적에서 승리하게 하시지만 너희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너희가 하나님을 대적하면, 예수님을 대적하면 결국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온의 무리처럼 땅이 입을 벌려서 너희를 통째로 삼켜버릴 것이다.
뭐 그것이 어떤 지진 같은 건지 어떤지 어떤 해일이 일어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여튼 그렇게 해서 수천 명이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이 결국 땅 속에 묻혀버리고 마는 거죠. 하나님은 이렇게 축복도 하지만 기사와, 기사와 권능으로 너희들을 승리케 하시지만 동시에 너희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할 때 결국 너희들을 삼켜버릴 수 있는 그런 분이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지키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 부분을 강조하는 것은 이 너희가 들어가서 얻을 가나안 땅은 애굽 땅과는 분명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너희가 사백 년 동안 살았지만 그 땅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자, 우리 이것도 한번 십 절 말씀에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입니다. 시작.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뗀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흡수하는 땅. 비가 내리면 땅이 그것을 다 흡수해서 모아두었다가 농사가 잘 되게. 이 애굽하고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바꿔 말하면 너희가 예수를 모르고 살던 과거의 삶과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고 살아가는 지금부터의 삶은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느끼든 안 느끼든 여러분이 예수님께 순종하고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기로 결심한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삶은 과거의 삶과 전혀 다르다. 애굽에서의 삶과 이제 가나안 땅의 삶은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십이 절 말씀 한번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예수님께서 돌보아, 이것은 옛날에 성경으로 권고하시는, 권고한다는 것은, 돌보신다는 것은 돌보시고 보살피시고 지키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너를 지키시고 보살피시고 돌보아 주실 것이다. 그 땅에서. 그리고 연초부터 연말까지, 새초부터 새말까지, 오늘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그 한 해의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너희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주야로 밤낮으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눈이, 감찰하신 눈이 너를 지킬 것이고 너를 돌보실 것이고 너와 동행할 것이다. 너희 머리들 하나도 상하지 아니할 것이다.
오늘 예수님은 그걸 말씀하고, 이게 다 예수님 말씀이에요, 여러분. 구약과 신약을 자꾸 예수님 말씀이 아니라고 이렇게 보는 엉터리 교인들이 대부분이에요. 이 말씀은 다 예수님 말씀. 왜? 이미 창세기부터 예수님은 존재하셨고 하나님과 함께 활동하셨어요. 바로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내가 너에게 이렇게 복을 주겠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너희가 가는 길에 좁은 길이 있고 넓은 길이 있다. 근데 좁은 길은 가기 힘들지만 그게 축복과 생명의 길이요. 넓은 길은 가기는 쉽지만 멸망과 파멸의 길이에요. 좁은 문, 좁은 길이 있어요. 좁은 문, 넓은 문. 좁은 길, 넓은 문. 이게 뭐예요? 축복과 저주가 다. 예수님 말씀에도 자세히 들어보면 생명에 이르는 길이 있고 멸망에 이르는 길이. 예수님의 말씀은 구약에서도처럼 신약에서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앞에는 이 놀라운 축복의 말씀들이 선택적으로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선택할 수도 있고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순종할 수도 있고 불순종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을 지키면 너희 앞에 이런 놀라운 축복이 정말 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처럼 너에게 펼쳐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는 꼭 예수님과 일월 일일부터 동행하는 그런 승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